Avengers! Assemble.
친구들 안녕, 후니훈입니다. 자, 오늘 만나볼 친구는 바로 핫토이 어벤져스 엔드게임 캡틴 아메리카 피규어입니다. 자, 드디어 핫토이 엔드게임 캡틴 아메리카가 도착을 했습니다. 한국은 생각보다 많이 늦은 편으로 배송이 된 것 같은데요. 해외 쪽에서는 많은 리뷰나 이런 정보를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렇게 늦게 제품을 받아보는 게 조금 기분이 좋진 않네요. 좋습니다. 자, 제품을 한번 빨리 열어서 보도록 하죠. 자, 제품을 꺼내면 이렇게 멋있는 캡틴 아메리카가 들어 있습니다. 영화의 모습을 잘 표현해 놓은 것 같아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겹겹이 보이는 비늘 모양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표현이 잘 되어 있고요. 가슴에 보이는 별의 모습도 상당히 잘 나와 있습니다. 디테일이 되게 멋있고 먹성과 이런 부분들이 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퀄리티가 좋았습니다. 상당히 멋있죠. 어깨에 있는 어벤져스 로고도 들어가 있습니다. 엔드게임으로 합류가 되면서 어벤져스 마크를 달고 있는 캡틴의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너무 좋죠? 캡틴의 등 쪽도 잘 표현이 되어 있는데 멜빵으로 연결된 모습들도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멜빵의 모습은 분리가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잘 표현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 어깨까지 잘 연결되어 있는 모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하고 멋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죠. 아주 깨끗하고 멋진 슈트의 모습입니다. 아주 멋있죠? 그 외에 다른 슈트의 부위들은 특별하게 변경된 부분은 없는 것 같고요. 기존의 캡틴 아메리카다운 모습을 잘 표현해줬습니다. 아이언맨처럼 획기적으로 디자인이 변경되거나 이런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슈트의 설명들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버클, 포인트 이런 부분들은 메탈 파츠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디테일이 상당히 좋습니다. 전체적인 슈트의 질감, 촉감 이런 부분들은 인피니티 워에서 나왔던 캡틴의 옷의 재질과 상당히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까끌까끌한 뭐 그런 느낌의 슈트로 되어 있습니다. 인피니티 워 제품이랑 비슷한 천의 재질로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캡틴 아메리카의 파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다양한 파츠들이 들어있는데요. 먼저 캡틴 아메리카 방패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역시 캡틴 하면은 역시 방패가 시그니처라고 볼 수가 있죠. 자, 방패는 총 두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원형의 캡틴 아메리카 방패, 그리고 깨져있는 캡틴 아메리카 방패가 들어있어요. 타노스의 전투에서 방패가 부셔졌었는데 이런 부분의 방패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방패가 들어있기 때문에 다양한 모습을 연출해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쇳덩이처럼 보이지만은 이렇게 플라스틱입니다. 되게 상당히 가볍고 포징을 취할 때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방패 안쪽에 손잡이 이런 부분들도 실제 이게 가죽이랑 이렇게 낄 수 있는 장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 군장처럼 잘 표현해 놓은 제품인 것 같아요. 이렇게 탁 꽂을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깨진 방패의 경우는 이렇게 조각조각 잘 맞추게 되면은 캡틴 아메리카 방패의 모습이 나와요. 방패를 잘 부셔가지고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묠니르 망치도 들어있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엔드게임의 전투에서는 묠니르 망치를 이용해 전투를 하는 모습이 있었죠. 정말 역대급으로 정말 명장면이기 때문에 요 파츠가 없으면은 캡틴이 아니다 라고 할 정도로 상징적인 아이템이 됐었죠. 쇳덩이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무게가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의 헬멧 벗겨진 모습도 볼 수가 있는데 이것도 나름 의미가 있는 아이템이죠. 묠니르가 너무 인상이 강해서 이 헬멧은 조금 상징이 좀 죽는다. 좀 약해. 그리고 캡틴 아메리카 얼굴을 바꿔줄 수가 있어요. 요 헬멧을 쓴 부분에 얼굴 밑에 부분을 이렇게 빼서, 어우 야, 좀 징그럽다 야. 그래서 입의 모습을 바꿔줄 수가 있어요. 사실 화가 잔뜩 나있는 캡틴의 모습을 연출해줄 수도 있고 상당히 재밌죠. 그리고 다른 얼굴도 하나 있는데 요렇게 다른 모습의 입으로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이 장비는 마치 캡틴 아메리카가 방패를 딱 손에 딱 묶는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아픈 것을 참고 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아예 이제 unmask 헤드도 바꿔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목을 빼서 이렇게 unmask를 딱 껴줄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엔드게임 캡틴 아메리카의 unmask 정말로 잘 표현한 제품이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여태까지 나왔던 캡틴 아메리카 제품 중에서 unmask 얼굴 표현은 진짜로 제일 좋게 잘 나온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하고 있는 캡틴의 얼굴이라서 상당히 만족하고 있어요. 좋습니다. 팩의 사진을 들고 있는 모습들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옛 추억을 생각하는 그런 장면도 있었기 때문에 의미가 있는 파츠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캡틴은 방패가 들어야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캡틴 얼굴 너무 잘 나온 것 같다. 진짜 마음에 든다. 너무 멋있는데? 너무 멋있어. 캡틴의 헬멧도 손에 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역시 묠니르 망치를 들고 있는 모습이 정말 대박이죠. 묠니르 망치를 들고 있는 모습이 진정한 캡틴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죠. 묠니르 망치를 들고 있는 모습의 캡틴이 진짜 역대급이었죠. 엔드게임의 대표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아주 멋있는 장면이죠. 깨진 방패도 들어주면은 엔드게임 파이널 배틀에서 긴박했던 모습으로도 연출을 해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멋있죠. 깨진 방패 파츠도 상당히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엔드게임 캡틴 아메리카는 모든 게 완벽할 정도로 구현을 잘 해놨다. 정말로 퀄리티가 괜찮고 영화 속 모습의 캡틴을 잘 살려놓은 제품이라서 캡틴 아메리카 중에서 가장 잘 만들어 놓은 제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타노스와 놓으면은 엔드게임 전투의 모습도 생각나고 긴박했던 타노스 파이널 배틀도 생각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타노스와도 같이 놓는 것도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타노스가 상당히 크네요. 캡틴 아메리카도 결코 작은 체형의 사람은 아니거든요. 이런 괴물과 싸웠구나 하는 캡틴 아메리카의 진짜 대단하고 멋있는 걸 또 한번 느끼게 되는 계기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핫토이 엔드게임 캡틴 아메리카를 가지고 놀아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엔드게임 파이널 배틀 최종장 캡틴 아메리카의 마지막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엔드게임 캡틴, 여러분도 꼭 한번 구해보시기 바랍니다. 직접 만져보고 이렇게 하니까 어벤져스 캡틴 끝판왕 이런 식의 수식어가 붙어도 나무랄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오늘 훈이는 여기까지 놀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서 재미있게 놀도록 하죠. 좋습니다. 친구들 안녕. 뿅.